예, 썩차 하나 업어왔습니다. 이 차는 05년식 까이엔이고요. 네, 진짜 <laughs> 외관 진짜 말 그대로 썩차인데요. 일단은 도장면이 외부에 세워놓고 세차도 거의 한 몇 개월, 예, 세차를 안 한 상태라서 정말 상태가 안 좋고요. 도장면의 데미지도 어마어마해 보입니다. 일단은 세차를 해봐야 될 텐데 뭐 수액이라든지 뭐 여러가지 액체들이 좀 많이 묻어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마른 것 같아요. 나무 밑에 세워놨기 때문에 나무 수액도 정말 많이 보이고요. 차 자체가 왜 사람들 목욕 안 하면 끈적끈적거리잖아요. 다 끈적끈적거려요. <laughs> 좀 심각하네요. 그리고 하부 쪽에 포르쉐 마크가 보이지 않는 건 정말 속상하죠. 테크아트 휠에 저 캘리퍼, 비싼 캘리퍼가 마크가 안 보이네요. 저것도 튜닝한 게 아니라 도장한 게 아니라 때가 타서 저렇게 된 거라는 거. 하부 쪽도 저희가 작업을 할 거고요. 요 라이트는 색깔이 많이 변질됐죠. 라이트도 복원이 됩니다. 저희가 색 변화된 거 다시 복원을 통해서 말끔하게 살리도록 할 거고요. 올드카의 매력은 좀 이 안에가 좀 보이는 건데 안에가 전혀 안 보이는 썬팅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가지고 저는 썬팅지를 가장 밝은 안 한 듯한 투명, 고가긴 합니다. 솔라가드 프리미엄의 LX 필름으로 교환할 예정입니다. 이 차가 진짜 마음에 드는 게 V8 엔진이에요. 그래서 그 배기음, 이제 내연기관이 점점점 없어지고 있고 귀해지고 있기 때문에 그 배기음 하나 때문에 제가 이걸 갖고 왔거든요. 근데 4.5 V8 엔진입니다. 네, 배기가 정말 짱짱하고요. 그 배기의 맛이 무시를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또 만져줄 건데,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엔진 작업도 한번 해야 돼요. 누유도 있고요. 미션이나 엔진, 리데나 사이에도 누유가 좀 많이 발견됐고요. 또 각종 오일류들이 제대로 관리가 안 된 듯하여서 미션 오일부터 뭐 디퍼런셜 오일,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, 부동의 파워 오일, 파워 오일도 누유 확인됐고요. 예, 또 하부에 이제 또 의외로 하부는 좀 짱짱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누유 작업 좀 하고 엔진 작업 살짝 해놓고 온갖 좋은 오일들, 모티스, 저희가 좀 좋아하는 오일이죠. 모티스 오일로 다 바꿔줄 예정입니다. 제가 이 차를 갖고 온 이유가 있어요. 좀 저희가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 다들 이제 갖고 가시고 하시는데 이 차만큼은 좀 오래 타고 싶어서 이쁘게 만들고 다들 이런 썩차도 어떻게 변하는지 와서 봐줬으면 하는 바람에 이 차를 갖고 왔습니다. 많이들 보시고 또 차 관리할 때 이렇게 변할 수도 있다는 거 깨달았으면 좋겠고요. 또 이 차의 강점 중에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의 강점 중에 하나, 보기 쉽지 않은 몇 대 안 남은 까이엔 1세대 베이지 시트입니다. 그때 이 차 1세대 오너가 회장님이셨던데 제가 듣기로는 10대 그룹의 회장님이셨습니다. 근데 그분이 타셨던 차고 역시나 베이지 시트의 고급스러움, 포르쉐만의 베이지 고급스러움을 많이 잘 아셨던 분이셨던 것 같아요. 이 차 앞으로 이제 제가 탈 차인 만큼 더 멋지고 이쁘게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세요.